없지만. 자, 이제 어찌됐든 우리 드디어 오늘 지옥을 가, 가기 전에 근데 우리한테 고기를 주세요.
아이, 가게요.
우하하, 고기를 주세요.
닭고기! 네, 꽥! 닭고기, 꽥! 어?
아,
아빠, 여기 금 세트 한 개 가져가야 돼.
너 금을 왜 가져와야 돼?
아니, 왜 혹시라도 피글린 공격할까봐.
아, 피글린은 금으로만 때릴 수 있어?
아니, 아빠, 피글린은 그 갑옷, 갑옷, 어, 어, 입어야지 공격 안 한대요. 네.
다이아몬드 갑옷이 있는데 우리?
네, 준비는 끝났어.
자, 자, 밥은 안 됐지. 아, 우리 일단 챙길 거 다 챙겼지? 이거 다 챙겼고.
네.
자, 우리 이제 드디어 지옥을 정복하러 가볼 거야.
네. 네. 내가,
자, 이제 피글린을 대비해서 이렇게 신발은 벗어서 이렇게 넣어놓고. 자, 아들 들어가요.
내가, 그,
출발. 와.
지옥을 드디어 왔구만. 내가 여기. 우리 피글린이야.
어, 이건 무슨 돌이야?
석양인데, 어쨌든 활동은 일.
얘들은 이제 나 공격 안 하는 거지, 그러면.
근데 아빠, 피글린을 때리면 안 돼요?
어? 오, 진짜네. 안 때리네?
그쵸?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황금 벗으면 얘 나 때려?
네.
벗어볼까?
안 돼요.
벗고 다시 입으면 그럼 안 때려?
네.
봐봐. 안 때리네?
됐죠? 어머.
안 때리잖아.
어?
안 때리는데?
목표를 포착했다.
어, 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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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바보, 때잖아. 어, 아, 금, 금.
금?
네, 저도.
아, 이거 금이야?
네, 여,
아, 이게 금이 또 따로 나오는구나.
네, 황금조 같다, 아빠.
아, 황금 조각이네.
네, 그런데,
그럼 이거 아홉 개인가 합쳐야지 그 황금 하나잖아.
네.
이거 캐지 말자, 그러면. 너무 아깝다.
아니에요.
아니, 이거, 이거 캘 바에야 차라리 밖에서 금을 캐겠다.
알았어요, 아빠. 알았어요.
왜 이렇게 포기가 빨라, 근데? <laughs>
빨리 가요.
포기가 빨라. 어, 뭐야, 얘 왜, 왜, 왜? 얘 왜 때리려고 그래? 황금, 황금 끼고 있는데? 아, 이거 황금 캤다고 이러는 거야, 지금?
네.
야, 그럼 죽어.
어제 스트라이더다. 스트라이더. 이게 스트.
어, 쟤 탈 수 있다 그랬나?
네, 안장 있어야 되는데.
아, 우리 안장 안 갖고 왔잖아.
우리 버섯도 있. 근데 이거 다른 버섯.
이건 뭐야?
이것도 버섯인데, 얘 스트라이더가 좋아하는 건데.
아, 이게, 이게 스트라이더가 좋아하는 거라고?
네. 깨, 깨. 어, 여기 가깝게 있어.
아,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제, 안, 아, 그럼 안장 가지고 오자, 우리.
좋아져. 낚싯대 떠야 되는데?
아니, 뭐 이렇게 모르는 게 없어? 아, 뭐 무슨, 무슨 백날 마인크래프트만 했어?
왜?
<laughs> 아니, 뭐 모르는 게 없어.
<laughs>
물어보면 다 알아.
나 마인크래프트 전문가야. 어, 어, 세트해야겠다.
일단은, 우리 버섯을 구하러 가자.
버섯도 돼. 근데 이거 버섯이야. 예.
어?
여기, 예, 예.
쟤 공격해, 나?
네.
그러네? 어, 뭐야, 뭐야.
어, 뭐, 뭐. 때려.
오, 뭐야, 뭐야, 뭐야. 너 왜 이렇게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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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았다, 잡았다. 깜짝이야. 이거 왜 이렇게 세? 무슨 고기 줬어? 뭔 돼지고기가 나오고 있냐?
돼지인가 봐요.
아니, 야, 그렇게 힘들게 잡았는데 뭔 돼지고기가 나오고 있어.
돼,
아, 진짜 생긴 거 소처럼 생겨가지고. 아, 잠깐만, 체력 좀 채우자. 아, 깜짝이야.
금고. Hello.
아, 금 있으면 안 때리는 거 진짜 완전 꿀팁이다.
그쵸.
어, 최곤데, 아들?
어,
아, 파란색 버섯 좀 귀한 거구나. 안 보이네, 많이?
보세요. 어, 저기다! 찾았다.
아,
자,
몇, 몇 개만 더 해놔.
알아요?
어, 까마네.
위더 스켈레톤은 내 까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죄송해요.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야, 진짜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라고 했다. 도망간다, 도망간다고 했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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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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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간다고 했어. 오지마. 오지 말라고 했어. 오지마. 어허, 그렇지. 오지마. 잘 있어. 갈게. 바이. <laughs> 어, 깜짝이야, 진짜. 아, 쟤는 미는 것도 너무 아파.
네. 어, 스트라이더다. 스트라이더.
어, 저기 없는 애 있다. 새끼 없는 애 있다.
근데, 저쪽에, 스트라이더, 근데,
여기 새끼 있는 애고. 이거 무슨 돌인데 이렇게 느려?
영어는 뭐해? 이거 한, 네 개 정도, 네, 한 칸, 한 칸.
이거 왜 안 맞아? 안 되는데?
어, 됐다.
그 새끼가 있어도 안 되나 봐.
세, 세 개 때려요.
어? 안 돼!
아니, 저거 어떡해? 안장 못, 못, 못 되찾잖아.
아, 그러면, 이, 이거 줘요.
뭐?
버섯.
어.
이거, 애, 애기 때려.
애기를 때리라고?
네.
안 돼! 잠깐만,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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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일로 와봐, 잠깐만, 일로 와봐, 잠깐만. 워이, 워이.
이거, 이거, 이거.
어머나? 일로 와.
아.
빨리, 빨리 줘요, 줘요, 줘.
아니야, 들어도 얘가 맞으면 도망가, 이렇게. 어, 됐다.
저,
어, 됐다!
아, 아빠, 근데 낚싯대 떠야 되는데.
아, 낚싯대 없으면은 뭐, 안 움직여?
네.
Nope.
또 말고, 이렇게.
어, 이렇게 하고.
빨리, 저거! 아, 진짜.
어떻게 하는데, 이 상태에서?
네. 네, 좋아, 좋아.
얘, 얘였나? 안 잡기네?
네.
오, 오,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재밌죠? 재밌죠, 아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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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재밌죠?
오, 뭐야?
<laughs> 귀엽죠?
어, <laughs> 귀엽다, 이거.
아빠가 용암에서, 어, 용암에 거, 걷고 있어.
근데 아들, 궁금한 게 얘 멈추진 않아?
<laughs> 네.
얘 멈추진 않아?
아니, 아빠가 저쪽 바닥에서 내려, 어, 어머!
안녕하세요.
스트라이더가 스트라이더를 밟고, 밟고 있어.
<laughs> 얘네 뭐야? 따라와.
<laughs>
따라와.
귀여워.
어, 그러니까 되게, 되게 귀엽네, 이거.
어쨌든 위에 봐봐요. 어. 이런 것도. 어, 저기 블레이즈 있다. 안 돼. 블레이즈 안 돼.
블레이즈는 막 불 쏘지.
네, 부, 그리고 날개까지예요. 쟤는 안 돼요. 아, 봐봐.
어어어. 오, 여기까지 쏴? 뭐야, 뭐야, 뭐야?
붙잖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뭐 여기까지 쏴, 쟤는?
빨리 가야 돼요.
어, 쟤는 진짜 무섭다. 되게 유모차 탄 것 같아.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봐봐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아, 뭐, 이거 같아요, 그거.
뭐?
용암에서, 어, 용암에서 타는 배. 뭐야?
아, 배야, 이게?
응. 어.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여행을 다녀요.
디디디디디디디디. 어, 네더, 네더 벽도 있다.
어, 얘 이제 보니까 오른쪽에 보니까 그거 있네?
뭐요?
얘, 얘 체력. 여기 안 올라가지나?
불도.
어, 얘 올라가졌다. 어?
이게 너무 추워가지고 천천히 가고. 어, 너무 추워.
아! 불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
어, 추워.
불에 들어가도 따뜻해지진 않네? 띠리딩 띠리딩.
따뜻해. 어, 너무 따뜻해.
오, 따뜻. 따뜻, 따뜻.
따따따따, 딴진, 딴진.
따뜻, 따뜻.
딴진, 딴진.
어?
오.
쟤, 쟤 저기 있다, 또.
네.
쟤 여기, 쟤는 용암에 빠지면 죽나?
나도 몰라요.
야, 너 일로 와봐.
피글린이어서.
야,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못 오냐? 못 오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야, 때려보라고. <laughs> 어? 어? 아! 얘 데리고 그 지옥 바깥으로 갈 수 있나?
어, 나, 나도 궁금해요.
그럼 걔, 그것까지만 해보자.
힘내! 더 힘내!
물러서지 마. 힘내.
지금이 중요해!
집중해, 집중.
좀 더 할 수 있잖아!
딴 애들을 생각해.
포기하지 마!
정신 차려.
난 널 믿어!
열심히 해.
으, 으, 으. 근데 얘, 얘도 떨어지면은 체력 엄청 많이 다나?
나도 몰라요.
떨어져 볼까?
근데. 그러면 얘 죽을 것 같아.
아니, 용암으로 떨어지면은.
어, 그래도 안 될 것 같아.
으, 물러서지 마. 힘내. 어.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됐다. 들어가 보자. 가보자.
Nope.
어? 가만히 있어야 되나? 안 가지는데? 안 가지는데? 얘 데리고 있으면 안 가지나?
아, 그러면 내려봐요, 잠깐. 내려봐요. 아니, 내려봐요. 그리고 이거 줘요. 이거 낚싯대. 낚싯대 들고.
그럼 따라와?
아니요. 이거 이렇게. 보는.
안 따라올 것 같은데?
안 따오고.
안 따라오잖아.
헬로.
얘 가둬놓자.
아, 얘를 미어서, 미어서 여기 끌고 하는 게 낫겠다. 미어, 미어.
어, 그러면 잠시 얘 데리고 올라가야지.
미어.
어? 뭐야? 어디 갔어?
아, 지옥으로 들어갔나봐요.
그래? 오!
우리 집에 놔둬요.
어, 뭐야? 피글린도 왔는데?
지금 뭐, 안녕?
얘 어떻게 나와?
안녕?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왜? 왜 갑자기 체력이 달았어?
아니, 아, 너무 높아서 이쪽에 다쳤나봐요. 어, 높.
아, 그럼 저건 부셔야지.
아, 이제 지옥을 부셔요, 지옥을 부셔요.
아, 지옥, 지옥문 있으면 제가 저렇게 가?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일로 들어와.
아, 문을 부셔야 될 것 같아.
문? 문 때문에 못 들어온 거 아닌 것 같은데? 봐봐. 어, 어, 딱 들어왔다. 와우!
그치, 오른쪽? 어, 이제 여기 막아요, 막아요.
잠깐만, 잠깐만. 오! 어, 뭐야, 피글린도 있어. 피글린까지 잡을까?
네.
아, 피글린 됐다. 아, 됐어, 완성. 오늘 우리 할 거 끝났다. 완벽해. 끝났다. 아들, 고생했어요. 하이파이브. 안녕.